안녕하세요. 팀하워드 권경일입니다. 지금부터 보실 장면은 이 샬럿 지역에 스포츠팀들 마스코트가 모여가지고요. 네, 덩크 콘테스트를 하는 장면이에요. 와, 한번 보셨어요? 와, <laughs> 한 바퀴를 돌아서 덩크를 했네요. 와. 이곳 스펙트럼 센터에서 경기 시작 전에 이렇게 마스코트들이 모여가지고 이벤트를 잠깐 하고 있는데요. 네, 이렇게 마스코트들이랑 사진도 찍고요. <laughs> 재밌어요. 네, 이렇게 춤도 추고요. <laughs>
And now, the city, get on your feet and greet your Charlotte Hornets.
네, 귀엽죠? 네, 지금 보시는 영상은 NBA 게임의 꽃이죠. 네, 티셔츠 토스 시간입니다. 아, 네, 지금 막 이렇게 막 엄청나게 날아오고 있습니다.
Teach me how to do it. Teach me how to do it.
어우, 잘 추는데요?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같이 댄스 추고 있습니다. 굉장히 요새 인기 있는 노래예요. Juju on the Beat라고 유튜브에도 많이 영상이 올랐었는데 이렇게 여러 마스코트랑 이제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추는 거 보니까 굉장히 재밌네요.